지금 미션 문제 때문에 이 차도 입고가 되었고요. 보시면은 미션이 상당히 큰데 이쪽이 제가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 이 부분이 이제 이 모듈이라 그래서 이 안에 이제 그 삼상 그 전기 모터가 들어가고 또 클러치까지 이제 이 안에 들어가거든요. 지금 이 미션 주변에서 상당히 이렇게 그 클러치 탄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분명히 이제 클러치가 슬립해 가지고 손상돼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연출이 될 것 같은데요. 분해해서 손상된 부품들 교환하고 이렇게 문제되는 부분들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것도 지금 탈거를 이렇게 했습니다. 이 머신이 별도로 이제 공급이 되는데 부품값이 한 1,500만 원 정도, 이 미션 뒤쪽 미션 빼고요. 이쪽만 1,500만 원, 미션까지 하면은 거의 센터가로 뭐 한 5천에서 6천만 원 가까이 하는 그런 이제 아주 고가의 그런 제품인데요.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이 되지 않고 엔진 모드로만 진행이 되는, 그래서 하이브리드 기능이 완전히 차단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. 또 도움이 필요하실 분들은 저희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. 저희 삼정오토미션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삼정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.